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삼승면에 있는 멋진 이 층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선에서는 약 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. 큰 마을에서 약간 떨어져서 있는 이곳은 약 열 가구 정도가 사는 마을입니다. 예, 옆에도 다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지어져 있습니다. 대지와 전 합해서 천백육십칠 제곱미터 삼백오십삼 평입니다. 그 중에 대지가 이백삼십이 평, 전이 백이십일 평입니다. 그리고요, 주택은 일반 철골 구조로 일 층이 삼십칠 평, 이 층이 스물네 평, 그래서 일, 이 층 합해서 육십일 평입니다. 예, 이천십칠 년도 사용 승인이고요. 서향으로 약간 기울어진 남향 주택입니다.
진입로가 이제 들어가는 진입로는 대문.
그렇죠. 진입로 아주 좋고 대문 안으로 우리 차도 얼마든지 몇 대 될 수 있는 아주 주차 공간도 넓은 주택입니다. 지금 저희가 이렇게 마당으로 들어왔습니다. 경계 펜스를 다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.
앞에는 앞에는 또 또랑이죠, 그죠?
그러네요.
예.
앞에 이렇게 작은 또랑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이 확 트여 있어서 집에서 바깥을 보니까 아주 시원합니다.
예.
환합니다.
그 이제 보일러는 이제 그죠?
보일러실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음, 무슨 보일러? 음.
지금 보여드리는 주택 이 층 주택이고요. 여기는 이제 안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외부 계단으로 되어 있는 이 층 주택입니다.
외부죠.
그리고 대지가 아마 여기 선까지가 대지고요.
예.
요 옆이 이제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
여기가 이제 전이죠, 여기가.
그렇죠. 그래서 아마 이 창고는, 어, 철거하시는 그 조건으로 보시면 됩니다.
음, 이제 철거를 해야 될
예.
다 근데 엘피지 가스, 예.
전이 백이십일 평이고요.
엘피지 가스 보일러입니다.
예, 난방은 지금 가스보일러입니다.
엘피지 가스.
이제 주택이 있는 곳이 이제 대지로 이백삼십이 평이고요.
예, 여기 이제 뒤에는 이제 창고 뭐 이런 게 다용도실 그런 거죠.
창고, 뭐 다용도실 그런 걸로, 예, 돼 있네요.
예. 이제 이 층은 음, 외부 계단으로 되어 있고,
예, 그렇죠. 외부 계단으로 돼 있습니다. 일반 철골 구조라 아주 튼튼합니다. 예. 여기 마당에는 이 인조 잔디를 이렇게 깔아 놓으셨네요.
인조잔디가 있어요.
이 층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층이 스물네 평이고요. 예, 현관이 되겠고요. 방 두 개, 또 거실 있고 화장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. 단독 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.
이렇게 이제 이게 내부가 아니고 외부 계단이니까 예, 두 가구가 살 수 있는 집이에요.
예. 그쵸. 외부 계단으로 와서, 예. 아주 거실도 널찍합니다. 그리고 방이, 예, 예, 붙박이장이 또 되어 있는 방 한 개, 또 다른 방이 있습니다.
붙박이장이 이렇게 있고, 그죠?
그래서 총 방 두 개, 화장실 한 개의 구조가 되겠습니다. 아까 그 보여드렸던 방보다 좀 더 큰 방이고요. 붙박이장, 방마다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.
들어가 있네요, 그죠?
예.
예.
그리고 화장실도 아주 널찍합니다. 이 층에도 단독 세대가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, 예, 공간입니다. 그리고 이제 주방, 주방이 되겠습니다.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. 세탁실, 뭐 보일러실 이렇게 같이 겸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. 스물네 평의 이 층을 보여드렸습니다.
이 주택은 어쨌거나 외부 계단이기 때문에 내부 계단이 아니고 외부 계단이기 때문에 이 가구가 사는 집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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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집이네요.
그렇죠. 두 가구가 살 수 있는 그런, 예, 주택입니다.
일 층으로 가야죠.
일 층으로 이제 가서 일 층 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이 되겠고요.
아니, 뭐 양쪽으로 예, 신발장이 이렇게 잘 돼 있네요, 그죠?
현관도 널찍합니다. 네.
그리고 삼연동 중문을 통과해서 예, 저희가 오른쪽부터 돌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쪽에 들어오자마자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. 이어서 안방이 되겠습니다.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는 안방입니다. 그리고 안방에 딸린 예, 파우더룸이 있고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. 거기 안에도 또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. 이 주택의 또 공통점이 다 붙박이장이 있는 방마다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, 안방에 딸린 화장실입니다. 그리고 이쪽이 이제 공용 화장실이죠. 거실에 있는 화장실 되겠습니다. 또 여기 장식장도 이렇게 붙박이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주방. 예. 그리고 또 주방 옆에 또 보조 주방이 또 있습니다. 보조 주방 겸 음, 다용도실이 되겠죠. 예. 세탁기도 있고, 예. 예, 붙박이 다 돼 있어서 여기는 아주 수납하는 공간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일 층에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그래서 서른일곱 평이 되겠습니다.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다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실입니다. 아주 앞이 확 트여 있어서 예, 좋은 거실입니다. 널찍하네요. 거실도. 난방은 가스보일러입니다.
집은 참 고급지네요.
네, 고급스럽네요. 예. 아주 널찍널찍하고. 예.
고급스러운 전원주택.
네. 삼승면에 있는 멋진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